Oh yeah. やれやれしょうがないな. 여러분은 지금 호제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기 들어간 거 같아. 1번.
방 안에 하연아, 방 안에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방 안에
어차피 둘 남은 거 아니야?
하나 하나.
아, 얘 혼자 남은 거야?
어. <laughs> 기절인데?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이스.
살리러 왔다. 어!
오, 사이가요.
바로 야, 나왔다. 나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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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리세요. 살리세요. 제발 살리세요. 나이스.
들어왔어, 살리러?
아직 아직 아직. 어, 못 와들 듯? 그 문 열고 벽 쳐볼래? 이게 문 열고 튀어봐.
응.
문 열고 튀어봐. 문 열고 튀어봐.
야, 못 간다, 못 간다.
삥이야 삥이야. 나이스. 기절이야.
나이스.
들어가게 만들자. Good good. 오.
춤 있어, 춤.
어떤 춤 있어?
이거다, 이거.
오,
<laughs> 아! 아,
우리 도망가는 척 해봐. 이라. 대놓고 도망가는 척 해봐. 이번 핑까지. 됐다.
너 보이잖아, 그거.
네 친구 베린이 같아. 까꽁.
살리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야, 죽으면 안 돼?
<laughs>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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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오, 오.
아직 못 살린 거 아니야?
오. 오, 오.
2, 1, go.
아, 제발. 오, 나이스. 사이가야 하필이면. 어, 죽었는데? 나왔다.
오.
어, 안 죽일 거지?
응.
안녕하세요.
오! 야, <laughs> 내 옆에 그냥 지나가는데?
어?
핑핑. 아, 나 죽었어. 아. 나 잡아야 될 듯? 아니, 나 와서 한번 살려볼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2번 ping, 2번 ping. Nice. <laughs> BRDM? Clan 이름이 BRDM이야? 오! 오, 오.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오, 여기 어디야? 까꽁!
하나 여기야.
확인했어.
그리고
얘부터 잡을게.
볶았어.
됐어. 납치! 도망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Hello, 兄弟. Hi hi.
那么
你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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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好.
뭐라 하는데?
일단은 야야야야.
야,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오, 뭐야?
죽여?
안돼, 안돼, 안돼.
어떡해.
나 도망갈 거야.
<laughs>
거기서 좀 시간 좀 끌어줘.
放我下来呗！
你好.
错了错了，放我下来，放我下来，不打。
<laughs>
야, 글로 뛰어간다?
나한테 어디서?
对，在后面呢，就在后面，没
어디서?
<laughs> 여기.
事没事，不打，让我下来吧。
Ping 가능해?
글로 뛰어가. 안
没血
죽이면 안 돼?
보여, 이제 나한테.
了，大哥，快快快快快！
안 죽였어.
어, 나 보인다. 아, 나 개발친데? 잠깐만. 안 돼, 안 돼. 우리 둘 다 맞으면 안 돼.
잠깐만.
Hey 兄弟, 加油 加油. 힘내 힘내. Hey stop stop.
我这没血了，你快放我下来，我 不打不打不打。
Hey hey stop stop stop. Hey stop stop.
우린 그렇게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 서로 의지를 하며
메린인데? 어, 야, 친구, 이 새끼 친구 맞았어.
아, 거기까지 갔네.
무사히 차에 탑승할 수 있었다.
<laughs> 납치했어.
하지만
납치해버렸어. 내 M16이니까 살리라고 해야겠다.
친구는 그만
어, 죽었다.
세상과 이별을 하였다.
어,
걱정하지 마. 남은 너의 친구도 너의 곁으로 보내줄게.
어, 아이고.
기다려.
야, 나 얘랑 주먹전 할게. Hello 兄弟. Hello 兄弟. Hey bro. Hello 兄弟. 하유야 타봐.
Hello Hello，等我一起，等我一起呀。
Hello 兄弟. Hello hello. 야, 우리 얘 어떻게 죽일까?
Hello，
생각해봐. 어떻게 죽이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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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听得 见我 说 话吗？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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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et's go. Hey friend friend. Hey friend. Nice nice. Hey come on come on. Hey 兄弟 come on come on. 아, 하유라, 나 여기서 나 내릴 테니까 이 친구랑 한 바퀴 삥 돌다 와. 나 폰이 괜찮아.
얘 장전하는데?
Hello。
데이트하고 와. 나 폰이 <laughs> 뒷자리에 숨어있을게.
응?
그리고 데려다 주는 거야 폰에다가. <laughs> 멀리 가 멀리 가, 일단 멀리 가봐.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너무 지금 딱 좋아. 오케이 다시 와서 와봐봐.
다시?
와서 여기다가 세워줘.
어.
그 친구한테 말 걸어보는 거 어때? Hello 兄弟 하면서
아니, 나 어디다 세우라고?
폰에다가 세워줘. 띠띠해. 빵빵해.
어, 왜, 총 쏠라는데?
괜찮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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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거 죽일까 말까?
안 돼, 아직.
아직이야? 확인했어? 야, 이 친구 너 따라가는데?
<laughs> Come on, come on.
<laughs>
OK OK。
오케이 오케이 이라는데? 아, 네 친구 착하다. 죽이기 싫다 이거.
오, 빠른데?
아니, 나 이 친구 죽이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착하다 이 친구.
어?
어? 뭐야, 내리는데? 아니야, 노노노노노노. 바퀴 터뜨려, 바퀴 터뜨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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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포니 타래, 포니 타래. 바퀴 부셔, 바퀴 부셔. 아니야 아니야, 바퀴 뒷바퀴도 부셔.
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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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
이거 타라 해. 그 총으로 가리키는 거 어때? 어? 예?
아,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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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 친구 좀 그러네. 갑자기 이거를 찍어버린다고?
<laughs> 어, 너무해, 이 친구. 근데 너 모르네?
근데 <laughs> 날 모르네? 아니, 우리가 살려줬는데 은혜를 원수로 갚아?
<laughs>
넌 뒤졌다. 비참하게 죽여줄게 친구야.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아, 간본다. 나 근데 나 문제는 그게 없어.
뭐야? 쟤 풀에 숨었어. 아니.
나 총이 없어. 근접 무기만 3개 있거든?
<laughs>
<laughs> 내가 이걸 타길 원하는구나.
내 거 먹자. 아, 멀리 왔구나.
어.
아, 안 돼.
헤이, 총디, 총디.
<laughs>
아, 얘 펌프인데? 어, 나 죽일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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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이 새끼 나 죽이려고 한다.
죽이러 온다. <laughs> 아, 태워, 태워, 태워. 태워, 태워. <laughs> 어,
느낌이 좀 불안하긴 한데. 헤이, 총디.
哎。
어떻게 죽이지?
프라이팬?
아, 나가자. 오, 오, 반가워용.
반가워요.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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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어, 뭐야? 더 없어? <laughs> 아니, 뭐야? 쟤 진짜 바보네.
형 살려줘. 형 팬이에요.
누구세요?
형 살려줘요. 팬이에요. 형 살려줘요. 어쩐지 뒤지게 잘 쏘더라.
애교 부려봐요. 애교.
아, 형.
애교 부려봐. 애교.
애교 부려보라고? 형. 형.
제발.
안녕하세요?
우리 그냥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네네네네. 잠시만요. 저 친구 방 안에다가 넣어둘게요.
근데 여기 뒤에 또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한 번만
저 진짜 안 죽일
형.
봐주세요.
테니까 네네. 방 안에 들어가시는 거 제가 확인하고 나갈게요. 저 진짜 안 죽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문 닫아드릴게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 아니지?
네. 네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아니, 근데 저기 저기 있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 아니지?
저 가요. 저 가요.
감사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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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 아, 죄송해요. 아, 아니, 적인 줄 알고.
저 힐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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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템.
저 네? 아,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아, 제발. 아, 죄송해요. 아,
이거 들어.
남성분, 네.
진짜.
혹시 두 분 커플이세요?
아니, 아니요?
아니야. 아니.
아니요.
실례지만 그 여성분 몇 살이세요?
남자
네?
몇 살이세요?
저요? 삼겹살.
네?
삼겹살이요, 삼겹살.
이거 전 이런 드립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예.
<laughs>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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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때려, 때려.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저 근데 진짜 가요 이제.
<laughs>
예. 즐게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제로 형! 제로 형! 제로 형! 제로 형!
Hi hi.
제로 형!
Hi 반가워. 누구야?
제로 형, 나 많이 보고 있어.
그래? 미안해.
진짜로.
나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아니, 팬이야.
미안해.
팬이야.
팬이야?
형 팬이야.
어. 어. <laughs>
형 이거 유튜브 올려줄 거지? 형 수고해.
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줘.
네, 구독과 좋아요 할게요.
확인했어. 그 멘트 쳐주면 안 돼?
이미 구독은 했어.
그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그렇지. 고마워. 잘 가.
화이팅.
응. 나도 금방 갈게.
화이팅.
수고했어.
어이고.